우리 언니 아들은 막 싸워. 야, 네가 잘났어, 내가 잘났어. 속으로 속상해, 속상해, 속상해. 그 다음에 또 마음 아파, 마음 아파, 마음 아파. 그리고 자꾸만 눈물이 찔찔찔찔찔찔 나고. 그리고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는 이렇게 대박나는 띠를 알아봤다면 이번에는 좀 좋은 띠, 열받는 띠요.
열받는 띠죠. 열받는 띠. 그냥 속창아리가 그냥 분노 조절이 안 될 정도로 열받고 그런 띠들이 뭘까 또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 동자가 지금 쉬어가지고 머리도 우리 언니아가 오늘 예쁘게 했잖아요. 왜냐면은 가발이 너무 머리가 아파가지고 우리 엄마야가 오늘은 머리를 빠글빠글빠글빠글빠글빠글빠글 볶아가지고 오늘 나타났는데 우리 71년생들 제일 문제인 것 같아. 우리 언니 오빠야들 중에서. 내가 돼지띠가 내 아빠야 여기가 그러는데 안 좋다 그랬어요. 근데 뭘 안 좋을까? 왜 그렇게 안 좋을까? 뭐가 문제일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사람들하고 대립이 되고 좋은 관계가 자꾸 끊어져요. 그리고 자꾸 그냥 속상하게 내가 아무 잘못도 없는데 막 잘못했다고 잘못했다고 막 사람들한테 주변 사람들한테 이렇게 뭐라고 오해 아닌 오해를 받고 그 다음에 미움받고 그래. 그리고 일도 자꾸만 자꾸만 끊기고 또 새로운 일 찾아야 되고 또 끊기고 또 새로운 일 찾아야 되고 그리고 믿었던 사람한테 엄한 소리나 듣고 그러기 때문에 71년 언니 아들은 힘들어. 나도 지금 우리 언니 중에서 생각나는 언니가 두 언니가 있는데 그 언니들하고도 친하게 지내고 우리 엄마가 무지하게 이뻐했는데 우리 언니 아들이 우리 엄마하고 사이가 안 좋아서가 아니라 인연이 안 되니까 잠시 잠깐 헤어지는 거라고 그랬죠. 그리고 우리 호랑이 띠들도 되게 안 좋아. 호랑이 띠들 오빠야들 언니야들 74년생도 있고 62년생도 있고 그런데 잘 들어야 돼. 잘 들어야 돼. 왜 잘 들어야 되냐면은 우리 언니 아들은 막 싸워. 야, 네가 잘났어, 내가 잘났어 이러면서 싸우게 되고 또 뭐냐면 아무 잘못도 없는데 저쪽에서 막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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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막 속 삭고 눈물 나고 신경질 나고 불화통 터지고 막 이래가지고 죽을 것 같아. 그리고 안 좋은 경찰서나 이런데 법적으로 왔다 갔다 하고 소송당하고 이런 게 많으니까 우리 오빠야들 언니야들은 걱정을 많이 해야 돼. 그래서 2025년에 우리 하반기에 우리 엄마가 그랬죠. 우리 엄마가 뭐라 그랬냐면은 빨리빨리 좋게 좋게 사이좋게 지내고 그 다음에 사람들하고 부딪히지 말고 어떡하냐면 싸우면은 에휴 너는 그래다 나는 모르겠다 그러고 한 귀로 듣고 두 귀로 흘리라 그랬어. 우리 애기가 그랬고 그 다음에 또 뭐냐면은 원숭이띠들 안 좋다 그랬어. 우리 엄마애가 뭐라 그랬냐? 우리 원숭이띠들은 이렇게 안 좋다 그러면은 뭐 시비가 싸워서 안 좋은 것이 아니고 속으로 속상해 속상해 속상해. 그 다음에 또 마음 아파 마음 아파 마음 아파. 그리고 자꾸만 눈물이 찔찔찔찔찔찔 나고 그리고 우리 언니는 속 겉으로는 괜찮아 괜찮아 나는 아무 일도 없어 그러면데 이 속에는 뭐가 이렇게 허해가지고 있는 것처럼 그래. 그러면 68년 우리 언니 오빠도 그렇고 또 우리 92년생 임신생도 그렇고 80년 경신생도 그렇고 그래서 올해 이 하반기에 우리 애기들이 그랬죠. 뭐라 그랬냐면은 돼지띠들도 조심해라 조심해라 조심해라. 83년생 언니 오빠도 조심해라 조심해라 조심해라. 그러면 좋은 일이 있어요. 그 다음에 호랑이띠들도 조심해라 조심해라 조심해라. 그러면 좋은 일이 있어. 조상에서 도와준다 그랬어. 그리고 또 원숭이들도 봐봐 이거 봐봐. 그래서 자꾸 슬퍼 슬프고 그 다음에 자꾸 눈물이 나고 억울하고 내 속에 있는 거를 누구한테 얘기하지 못해가지고 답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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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그런 거 조심하고 가면은 괜찮을 거야. 그러면 우리 애기들이 오늘 전 봤으니까 우리 68년 언니 오빠들, 80년 언니 오빠들, 92년 언니 오빠들 만약에 문제 있으면 우리 엄마 찾아와봐. 우리 엄마가 해답을 줄 거야. 그리고 호랑이 띠들 조심해서 넘어가야 돼. 그리고 나면 좋은 일 있을 거예요. 우리 저 감독님은 무슨 띠야?
전 말띠입니다.
말띠 있다가 내가 좋은 거 한다고 그랬는데 이거 봐.
어우,
우리 감독님은 좋은 일 있어. 칭찬받을 일 있고 또 인사받을 일이 있어. 그러니까 좋은 일이야. 그리고 우리 엄마는 양띠인데 우리 엄마도 좋은 일이 있죠.
어.
왜냐면은 나라에서 우리 엄마한테 칭찬해주는 일이 있고 또 상장 받는 일도 있고 또 좋은 데로 출연하기도 하고 그래. 그러니까 우리 엄마도 좋다 그랬어. 그리고 새로운 할머니가 들어와서 우리 엄마 도와준다 그랬고 우리 엄마 이렇게 법당 예쁘게 차려가지고 우리 엄마 예쁘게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와서 기도 많이 하라고 예쁘게 차려놓은 거야. 그러니까 많이 많이 와서 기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엄마하고 상의 많이 많이 해서 엄마들 좋은 일 있게 내가 기도해 줄게요. 가난한 시대는 가라 부자의 시대가 올 테니. 인생 코치 글문언니.